네, 여행을 갑니다. 짐이 상당히 많아요. 그죠? 형남영 씨. 얼굴이 안 보이는데 어떡하죠? 우린 숙소에 도착했답니다. 그래서 풍선을 보려고요. 너무 많아. 알파벳 너무 많아.
어?
메리 크리스마스. 다 붙였지요. 오늘도 먹고 있는 형남영. 매일 먹는 형남영.
그땐 너무 어려서 내 마음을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고. 혼자 두 그릇에 우동까지 먹은 사람.
자기도 다 먹었잖아요. 과자도 다 먹고.
왜 이러는 걸까요, 혼자. 들어와! 들어오라고! 충이에요, 허세충? 네? <laughs> 재밌어?
오.
허세 부리다 고기 태울 뻔했네. 음, 맛있겠다. 들러붙었어. 오, 잘 익었다. 너무 크게 써는 거 아니야?
응?
너무 크게.
양말. 응?
양말? 아, 이렇게 맞추는 거야? 눈치 게임인 거야? 알았어. 이제부터 시작.
새우.
아, 이거 봤지? 손야구? 손오공!
오, 아, 그건 생각했는데 고기 씹는 얘기 못했어.
<laughs>
진짜로.
아, 남자들도 다 한다고, 이 정도는.
너무해.
와, 눈이 엄청 오고 있어요.
봅시다.
눈 진짜 많이 왔죠.
막 이거 하고 헬스장 가는 거야? 어? <laughs> 와, 희조님 그렇게 가기 싫은 헬스장을 바로 어라고 하는 거 보면은 진짜 하고 싶었나 보네. 어?
어, 남영아, 눈 잘 뭉쳐지는데?
그래.
뭘 그래요?
내가 어제 그래서 안 한 거였어. 어차피 해도 안 뭉쳐져.
아니, 잘 뭉쳐진다고 오늘.
그래.
어, 뭘 그래요?
그게 시간이 지나야 돼. 뭉쳐져.
아, 그래?
그것도 모르고 손님이 어제 그것도 모르고 나만 그냥 나쁜 사람 만들어. 아우, 왜 약하게 만들었어. 괜찮아, 근데.
내 거야?
어. 이게 얹어놓으면은
아, 밟아버렸어. 아, 나 진짜 미안. 나 화장실 한번만 갔다 올게. 진짜 미안.
아, 진짜. 조용히 해.
아, 아줌마 오면 말해. 깨끗한 눈.
어, 여기 있는데? 아니, 뭐, 눈코입 그거 갖고 오라니까? 사망했습니다.
미안.
유튜버 각이 나왔네요. 그만하고 가시죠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솔잎아, 나 힘들어 갈래.
알았어, 가자.